어머니께서 시장에 가셨다가 떡볶이를 사오셨어요. 한 입 먹어본 아이가 이렇게 얘기했죠. 와, 이 떡볶이 핵 맛있다. 혼자 다 먹어야지. 이 문장에서 아이가 잘못 이야기한 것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바로 핵이 아니라 혼자죠. 맛있는 건 혼자가 아닌 같이 먹어야 더 좋은 거죠. 코로나 때문에 같이 하는 것보다는 혼자 하는 일이 더 많은 요즘 아쉬움이 많지만 우노파워 음악교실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네 명의 우노파워가 연주하는 산바람 강바람을 감상해 봅시다. 오늘의 키워드는 합주입니다. 합주란 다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연주를 말해요. 우노파워 선생님이 혼자 연주해서 아쉬웠던 이 퍼센트를 여러분들이 오늘 열심히 공부해서 꼭 채워주길 바래요. 오늘 배울 내용을 살펴볼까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했듯이 산바람 강바람 기악합주를 해보겠습니다. 학습 순서는 첫째, 각 악기의 연주 방법을 익혀 연습하기. 두 번째, 다른 악기의 소리를 들으며 합주하기입니다. 먼저 지난 시간 배웠던 산바람 강바람 리코더 연주를 선생님을 따라 한 번 더 같이 연주해 보도록 해요.
이제 실로폰 연주를 배워보겠어요. 먼저 실로폰의 연주 방법을 살펴봅시다.
실로폰을 연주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채를 잡는 방법부터 알아봅시다. 채의 뒷부분에서 삼분의 일쯤 되는 부분을 엄지와 집게 손가락으로 분명하게 잡고 다른 손가락은 가볍게 쥡니다. 이렇게 채를 잡고 연주를 할 때에는 손바닥을 밑으로 하여 손목이 음판과 나란히 되도록 합니다. 양손에 쥔 채의 각도는 직각이 되도록 하고 보통 왼쪽의 채를 앞에 오게 합니다. 가락의 형태에 따라서 직각을 이루지 않거나 오른손이 앞으로 올 수도 있어요. 어깨와 팔에 힘을 뺀 다음 실로폰에서 좀 떨어진 채로 연주해요. 이제 연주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손목을 축으로 하여 음판의 가운데 부분을 가볍게 튕기듯이 칩니다. 음판을 채로 누르거나 비벼대지 않도록 주의하고 어깨와 팔, 특히 손목에 힘을 주지 않도록 합니다.
처음 연주하는 사람은 채 하나로 치기도 하지만 원래는 두 개의 채를 사용하여 양손으로 연주해야 해요. 이때 좌우의 채가 교차하는 것은 피하고 가락의 형태를 보고 왼손과 오른손의 역할을 나누어서 칩니다. 이번에는 실로폰의 트레몰로 주법을 배워봅시다. 트레몰로는 음을 빠른 속도로 되풀이하여 연주하는 것을 말해요. 자, 그럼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도토리를 감상하여 볼까요?
여기서 잠깐 악보 살펴보기. 그럼 우리 연주하기 전에 먼저 악보를 같이 살펴볼게요. 합주 악보는 여기 보이듯이 정말 여러 개의 줄로 되어 있어서 미리 살펴보지 않으면 우리가 어디에 연주하고 있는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살펴보는 거예요. 자, 먼저 리코더는 여기가 첫째 단이죠. 첫째 단 악보의 맨 위에 줄을 리코더로 표시하고 있죠. 둘째 단도 맨 위에 줄, 여기 셋째 단도 맨 위에 줄, 넷째 단도 맨 위에 줄이에요. 리코더는 가사 위에 있어서 찾기가 쉬워요. 다음 실로폰 살펴볼게요. 실로폰은 세 군데에서 가운데 부분에 있죠. 두 번째 줄이에요. 그래서 실로폰은 우리 색깔 있는 형광펜이나 연한 색연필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선생님이 가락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미, 도, 시, 레, 도, 시, 도, 미, 파, 도, 시, 레, 도. 다음 셋째 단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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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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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도, 시. 넷째 단 도, 미, 파, 미, 도, 시, 시, 레, 도. 네, 실로폰 찾아봤어요. 다음 탬버린도 찾아볼게요. 탬버린은 빨간색으로 미리 표시해 두겠어요. 탬버린은 첫째 단 이 부분, 둘째 단 이 부분, 셋째 단 여기죠. 음, 넷째 단 여기에요. 트라이앵글 파란색으로 표시할게요. 여기.
여기 넷째 단, 넷째 단. 음, 이렇게 표시하면 좀 찾기가 쉽죠? 어, 선생님처럼 표시를 해도 되고, 어, 나는 표시하지 않아도 어느 부분인지 잘 아는 친구들은 꼭 표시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 좀 헷갈리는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그럼 이제 선생님을 따라 실로폰 연주를 배워볼게요. 자, 실로폰은 악보를 보면서 바로 연주하기가 힘이 들어요. 그래서 아주 천천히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째 단 연습을 할게요. 하나, 둘, 셋, 시작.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시작. 둘째 단이에요. 하나, 둘, 셋, 시작. 한 번 더, 시작. 셋째 단이에요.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시작. 한 번 더, 시작. 넷째 단이에요. 하나, 둘, 셋, 시작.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다음으로 탬버린의 연주 방법을 알아봐요.
찰찰찰 경쾌한 소리를 내는 탬버린. 탬버린을 연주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왼손으로 탬버린을 가볍게 잡고 비스듬히 기울입니다. 그런 다음 가슴 높이로 들고 오른손 손가락을 구부려 가죽면의 가운데를 가볍게 칩니다. 세게 연주해야 할 부분에서는 주먹으로 치거나 손바닥으로 치기도 해요. 탬버린의 태치기는 울림쇠의 소리만 필요할 때에 사용해요. 탬버린을 세우고 오른손 손가락을 모아서 가볍게 태를 칩니다. 악보에는 음표의 머리를 X표로 그려서 태치기 방법을 나타낸답니다. 또 탬버린을 어깨 높이로 들어서 손목을 좌우로 잘게 흔들어 소리내는 트레몰로 주법이 있어요. 다양한 리듬을 연주해 볼까요?
그럼 다시 선생님 따라 탬버린 연주를 배워봐요. 첫째 단이에요. 하나, 둘, 셋, 시작. 쉼, 티티타, 쉼, 티티타, 쉼, 티티타, 쉼, 타, 타. 한 번 더. 하나, 둘, 셋, 시작. 쉼, 티티타, 쉼, 티티타, 쉼, 티티타, 쉼, 타, 타. 하나, 둘, 셋, 시작. 둘째 단이에요. 하나, 둘, 셋, 시작. 쉼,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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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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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 쉬, 티, 티, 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작. 쉼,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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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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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 쉬, 티, 티, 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작. 셋째 단이에요. 하나, 둘, 셋, 시작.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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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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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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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 타, 타. 하나, 둘, 셋, 시작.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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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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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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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 타, 타. 한 번 더. 시작. 넷째 단이에요. 하나, 둘, 셋, 시작. 쉼, 타, 타, 쉼, 타, 타, 쉼, 타, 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작. 자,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해서 쳐볼게요. 하나, 둘, 셋, 시작. 쉼, 티티타, 쉼, 티티타, 쉼, 티티타, 쉼, 타, 타, 쉼, 쉬, 티티티, 쉼, 쉬, 티티티, 쉼, 쉬, 티티티. 하나, 둘, 셋, 쉬, 티티티티티, 쉬, 티티티티티, 쉬, 티티티티티, 쉼, 타, 타, 쉼, 타, 타, 쉼, 타, 타, 쉼, 타, 타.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번에는 트라이앵글 연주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삼각형 모양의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의 연주 방법을 알아봅시다. 트라이앵글은 악기를 직접 손으로 잡고 연주하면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악기를 고리에 매달아 맑은 소리가 나도록 연주합니다. 트라이앵글은 왼손으로 고리를 잡고 오른손으로 채를 잡아 아래편의 가운데를 튕기듯이 칩니다. 악보에 쉼표가 있을 때에는 왼손으로 악기를 잡아서 울림을 막아줍니다. 위쪽 두 변의 안쪽을 빠르게 연타하는 연주 방법은 트레몰로 주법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리듬을 연주해 볼까요?
또다시 선생님 따라 트라이앵글 연주를 배워봐요. 트라이앵글을 연주할 때는 쉼표가 나올 때는 이렇게 잡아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트라이앵글 악보는 쉬워서 처음부터 끝까지 바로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작. 타, 타, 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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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쉼, 타, 타, 쉼, 타, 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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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시작. 타, 타, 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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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쉼, 타, 타, 쉼, 타, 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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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시작. 타, 타. 와, 드디어 네 가지 악기를 다 배워보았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다른 악기 소리를 들으며 기악합주를 해보겠어요. 배웠던 네 가지 악기 중에 일단 가장 자신 있는 악기를 한 가지 선택해서 선생님의 연주 소리를 들으며 산바람 강바람을 연주해 보겠어요. 선생님이 혼자서 부족했던 이 퍼센트를 여러분들의 자신 있는 연주로 꼭 채워주길 바랍니다. 그럼 화이팅!
오늘 수업 여기서 정리할게요. 이번 시간 우리는 리코더, 실로폰, 탬버린, 트라이앵글의 연주 방법을 배워서 산바람, 강바람을 연주해 보았어요. 그리고 다른 악기의 소리를 들으며 기악합주도 해보았습니다. 오늘 과제는 오늘 연주에서 잘 안되었던 부분을 몇 번 더 연습해서 학교에 오면 정말 멋진 합주 해볼 수 있도록 해요. 여러분, 오늘 수업 내용 정말 많았는데 끝까지 열심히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우노파워 선생님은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또 안녕!